어? 자꾸 내 본토가 한 칸씩 뚫리기 시작한다 이거. 어, 안 된다 얘들아. 이 무슨 짓이니? 졸라 열심히 막는 거밖엔 방법이 없겠군. 어어 뭐야 이거. <laughs> 어 씨, 어 씨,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. 어? 내 안 좋은 미래를 봤어. 내 생각에 병력, 이거 전선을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아. 안 좋은 미래를 봤어. 아니 삼삼육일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삼삼육일은 대체 뭐 하는 놈이야 이거. 오 뭐야. 아니 미국이 밀어준다. 역시 미국 선생 <laughs> 역시 미국 선생입니까? 어, <laughs> 역시 미국이야. 오 뭐야 이거. 어 역시 미국이야. <laughs> 역시 미국이야. 믿고 있었어. 야 이거 여기 밀 때가 아니야. 야 군대 보내. 야 이탈리아 죽여버리고 말겠어. 아 나 군대도 없다 이제. 나 인구가 없다. 이제 못 막는다. 야 네덜란드 빼 이제. 아닌가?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네덜란드를 미, 막을 수 있을까? 더 이상 못 막을 것 같은데 이거. 오 로마 상륙 같다. 로마 따였다. 그렇지 이거야. 난 이걸 믿고 있었어. 영국 <laughs> 드디어 움직이는구나 영국아. 그렇지 팔레르모. 그렇지 이거야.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느낌이 이상하다 여기. 난 도망간 난 도망친다. 아디오스. 야 이 멍청. <laughs> 안돼. 집 연합국 안 믿을 거야. 아. 여기도 안 될 것 같은데 이제. 여기도 한 개, 네덜란드도 이제 한 개인데? 얘들아 내가 해주는 것도 한 개가 있어. 야 이 도라이들아. 못 막는다 못 막는다. 야 빼자 이거. 네덜란드 이미 이십 개 정도 말아먹었잖아. 이러니까 인구가 없지. 더 이상 여긴 가망이 없다. 우린 우린 도망친다. 의리가 없다고? 야 내가 지금까지 막아준 것만 해도 씨 몇 개, 지금 씨, 야 지금 네덜란드를 사십삼 년까지 살려놨는데 내가 근데 의리가 없어? 난 해줄 거 다 했어 이씨. 아니 이건 또 어떻게 된겨 이거. 아 나 미치겠네 진짜. 아 <laughs> 영 우리 팀이면 왜 이렇게 병신들이 되냐고. <laughs> 하다 하다 이제 이탈 전차한테 발표. 하다 하다 헝가리 전차한테 치여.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요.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일이야. 이탈리아 진짜. <laughs> 대체 어떻게 뭘 어떻게 막고 있는 거야 얘네는. <laughs> 아, 아 저래서 막고 있었구나 쟤네도. 아 그런 거였구나. 아, 어 그지. 야, 아, 최후의 한 명까지는 너무한 거 아니냐? <laughs> 아니 에이아이가 최후의 한 명까지 찍는 건 좀 아니라 생각해요. 이 무슨 짓이야 이게. 로마 함락은 뭐야? 이제 뜨는 거 어딨어? 로마 함락이 아니잖아. <laughs> 아, 아 함락이 그 함락이었어? 아, 아 함락이 그런 뜻이었어. 아 몰랐네. 야 씨. 아 함락이 함락이 그런 뜻이었어. 어 <laughs> 씨. 득점 십이네? 생각보다 높네. 이건 또 무슨 짓이야. 미치겠네 진짜. 아 <laughs> 어? 잠깐만, 이거 얘, 얘 추축국 갔는데? <laughs> 어? 어? 잠깐만, 독일군 오는 거 아니야? 어? 왜 안 밀지? 미쳤나? 왜, 왜, 어? 왜 칼레 안 가지? 덩케르크로 뭔가 다, 잘못된 게 들어올 것 같은데? 어? 어? 잠깐만, 뭔가 이상한 게 보이는데? 어? 씨, 잠깐만, 뭔가 이상한 게 점점 보이는데 전선에? 어? 이제 가망 없어. <laughs> 우리는 우리 영토 막, 막기 바빠 이제. <laughs> 벨기에를, 벨기에를 막으니까 <laughs> 칼레에서 내전이 터지더니 <laughs> 씨, 이러, 결국은 이렇게 뚫리네, 미친놈들. 아, 야, 이 멍청한 놈들아. <laughs> 야, 이 개자식들아. 지금까지 막은 내가, 지금까지 내 노력은 뭐가 된 거냐. <laughs> 지, 지금까지의 내 노력은 대체. 스위스 연방 대통령 선거. 이 와중에도 대통령 선거를 어디까지 뚫리는 거니? 지금 그만 좀 막아라. 야, 이제 상륙하면 어떡하냐? <laughs> 이, 이제 상륙하면 어떡하냐? 이제 무솔리니 죽지도 않을 텐데 저거. 와중에 선거는 없. 야, 이 멍청한 프랑스야, 졌다. <laughs> 국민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야 된다고? 아니, 세르브로 상륙작전이 이제 시작됐고, 어? 이탈리아 남부에서 로마를 뚫기 시작했어. 나는 난 연합국을 믿는다 아직. 우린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. 국민들이 죽어나간다고요? 전쟁 지지도 백 퍼센트야. 국민들은 전쟁을 바라고 있어. 국민, 국민들은 아직 전쟁을 바라고 있어. 우린, 우린 끝까지 싸우다 죽을 것이다. <laughs> 정신 차리라고? 아니야, 아니야. 우린 망하지 않을 거야. 어, 우리에겐 아직 오 단계 요새와 이백이십 개의 사단이 남아있어. 독일 편을 전하니까 독일 저한테 베를린 집도 주고 차도 주는데 전향하시죠. 무슨 소리냐? 그렇다면 니는 스위스에 있는 가족을 버릴 것인가? <laughs> 니는 스위스에 있는 가족을 버린 것이다, 이 자식아. 저건 괴벨스야. 괴벨스가 보낸 스파이다. 저 자식 당장 끌어내. 아직 니네 가족 살아있어 여기. <laughs> 아직, 아직 니네 가족이 전장에서 저렇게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니 혼자서 베를린으로 런하면은 넌 죄책감도 안 드냐? 아직 우리에겐 베른이 있다. <laughs> 항복한 개치가 항복도가 구십칠 퍼센트다. 살려줘라 이거. 어, 무솔리니 실각. 야, 스위스가 이백만이 죽었어 지금. 중점 자세히 본 거 맞냐고요? 망명정부? 어? <laughs> 어? 저거 뭐냐? 야, 이거 항복하는 거 아니야? 망명정부 찍으면은? 안 된다. 아직, 아직, 아직 버틸 수 있어. 아니야. 망명정부라는 수치는 안 된다. 내 생각엔 이거 절대 못 뚫어. 연합국이. 장관들이 항복을 주장한다고요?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. <laughs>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 족을 지킨데 실패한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제 더 이상 저항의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탈리아의 이백만과, 아, 소련의 독일의 이백만, 루마니아의, 루마니아의 십만, 헝가리의 사십만, 총 사백오십만 명을 갈아 마셨습니다, 여러분. 우린 거의 추축국의 오백만 명을 우리 손으로 죽였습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이제 더 이상은 무리입니다. 전황은 역전되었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저, 시, 전황은 역전되었습니다, 여러분. 결국은 이거라니. 결국은, 결국은, 결국은 이 운명이라니. <laughs> 저 멍청한 연합국들한테 가망이 없습니다. 우리의, 아. 아니, 이 와중에 대통령 선거를 해, 미친. 아무나 뽑아, 개똑 같은 거. 아, 이게, 이게 내 최후의 판도라니. 젠장. 그렇게 끝났구만. 아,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아, 스위스 어렵네, 이거 생각보다. 아, 생각보다, 생각보다 어렵네, 이거. <laughs> 명중이다. 아, 어제가 발렌타인데이였다고? 어, 난 발렌타인, <laughs> 어?